아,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시간을 맞이해서 어, 소학 음, 필사본인데요. 음, 소학 언해 일, 소학 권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도 이제 책을 어, 그 한 질이 몇 권으로 되어 있냐 하는 세는 방법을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두 권일 경우에 상하, 세 권일 경우에 천지인, 네 권일 경우에 원형, 이정, 어, 다섯 권 이상일 때 이제 일, 이, 삼으로 나가는데, 여기에는 이제 두 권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나머지 세 권 이상의 이제 낙권이 있는 책인데요. 안타깝게도 음, 낙권인데 이렇게 책 크기도 크고 어, 이렇게 줄도 이렇게 빨간 줄로 해서 정성스럽게 만든 책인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내용을 읽는 것보다는 음, 소학인데요. 소학이 사실 대학보다는 좀 어려운 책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권부터 어, 명륜 제이 되어 있고, 이제 이 책에는 음, 언해, 그러니까 이제 한글로 이제 풀어서 해석을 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한글로 말 그대로 이제 뭐 훈민정음 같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어, 소학, 어, 서, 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특별하게 이제 내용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 책을 만드신 분이 이제 어, 손자를 위해서 어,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되게 이제 뜻깊은 책인데 한번 읽어보면 적으나 할배 홀 글을 쓴 것이라. 그러니까 이제 어, 적은이가 손자인 것 같고, 할아버지가 적은이 어, 손자를 위해서 홀로 글을 쓴 것이라 라고 해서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써 놓았는데요. 음, 손자에 대한 할아버지가 사랑이 묻어나는 글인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요즘 한글이 뭐 이제 디지털 시대에 맞게 돼서 이제 세종대왕이 큰 영웅으로 뜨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세계에서 이제 인정을 해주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러한 영향으로 해서 문맹률, 그러니까 이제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이 사고나 뭐 그런 일이 당하지 않은 사람일 경우에는 글을 못 읽는 사람이 없는데, 참 뭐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을 정도의 그러한 문맹률인데, 하지만은 지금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현 세대가 자기 할아버지가 쓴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말 그대로 백 퍼센트 읽지 못하는 그러한 아이러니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사실은. 어떻게 백 퍼센트라고 말을 하냐라고 얘기하겠지만 이 옛날 할아버지들이 육십 년, 칠십 년 전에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정자로 쓰면 뭐 읽고 해석할 수 있지만 초서로 쓰게 되면 거의 이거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열 명도 안 되지 않을까, 초서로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음, 안타깝게도 음, 할아버지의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대략 얘기해도 백 퍼센트 거의 읽지 못하는 세대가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리글로서의 한글의 위대함은 있지만 뜻글, 뜻글을 나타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통감에 보면 이제 중국 이제 삼, 삼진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한 나라에서 남만, 그러니까 이제 남쪽 오랑캐 지역에서는 말하는 소리가 이렇게 새가 지저귀는 소리 같다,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한글도 한문으로 된 단어를 빼게 되면 말 그대로 새소리처럼 지적일 뿐이지 말이 아름답지가 못해요. 그래서 한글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자꾸 한글의 위대함을 얘기하고 한문을 쓰지 말자고 하지만 사실 그 사람이 막 쓰는 이 단어들은 전부 한문이거든요. 뭐 지시대명사, 조사, 부사 외에는 전부 한문을 쓰면서도 자기들이 현재 한문을 쓰고 있는지 쓰고 있지 않는지조차 모르면서 한문을 배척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번 시간에는 음, 한겨울, 추운 겨울에 에, 지금까지 그 한문이 이렇게 천대받고 있고 이렇게 내팽개져, 팽개쳐지고 있는데, 지금 사 차 뭐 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뭐 첨단 뭐 그런 쪽으로 나가는데, 사실은 이 한문 쪽이 오히려 남들이 가지 않는, 어, 사 차 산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범죄율이 떨어지고 하는 이유가 그래도 오백 년 동안 축적해온 그 유학의 디엔에이가 쌓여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어떻게 사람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어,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할 수 있어라는 그러한 마인드가 발현이 되는 것은 모두 유교의 디엔에이가 숨겨져 있어서 그렇게 될까 하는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충효를 배우지 않으면 절대 나라에 충성하지 않고 부모의 효도할 줄을 모르는 것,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임진왜란이랑, 어, 여기, 어, 최근에 뭐 일제의 치하에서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도 거의 대부분 배웠던 유생들이, 충효를 읽었던 유생들이 뛰쳐나가서 독립운동을 하고 의병을 일으키고 했었지, 배우지 않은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어, 그러한 충효의 사상이기 때문에 이러한 유학에 관한 한 더 이상, 음, 사라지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되돌아보고, 어찌 보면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한자가 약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이유도 있겠지만 큰 대의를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한자 문화를 키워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앞으로 뭐 십 년이 더 흐르면 그나마 남아있는, 어, 유생들, 한자 문화 세대가 많이 사라질 것 같은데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다시 한번 한문을 좀 더 치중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천이 년 십이월 끝머리에서 이렇게 한자의 중요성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